말씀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스가랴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의 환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면 능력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는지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을 바라봐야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에 대한 환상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순금 등잔대는 모세의 장막과 솔로몬 성전의 기물인 등잔대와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오늘 본문의 등잔대는 일 차적으로 당시 재건 중이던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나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신약 교회의 하나님 나라를 가리킵니다. 두 감람나무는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을 뜻하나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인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스가랴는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계속 볼 수가 있었을까요? 백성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야 할 스가랴가 나태하고 무기력한 상태였다면 하나님의 환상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영적으로 깨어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천사가 묻는 것에 구체적으로 대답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제대로 관찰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원하시는 바, 원하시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스가랴 선지자는 천사로부터 스룹바벨에게 전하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것은 성전을 재건할 때 사람의 능력이나 힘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영을 의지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가장 많이 의지하는지 물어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처럼 은행의 잔고나 인맥, 학벌, 경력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려면 오직 하나님의 신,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도 일을 성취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 사람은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영적으로 성장하지도 못합니다.
성령을 의지한 스룹바벨은 십육 년 동안 중단되어 있던 성전 재건을 사 년 만에 마무리하는 역사를 이룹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갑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이번 단락에 등장하는 두 감람나무와 두 가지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뜻하는데 일 차적으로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지도자 스룹바벨을 가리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상징은 장차 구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우리는 모두 기름 부음을 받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모두 기름 부음 받은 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언행이 어떠해야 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체성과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면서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신분에 맞는 삶을 이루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바라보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며 왕같은 제사장처럼 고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평생토록 복음 전도하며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향하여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